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38절부터 41절에 있는 말씀을 찾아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부터 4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부터 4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10리를 동행하고. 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동일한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기록된 말씀임을 믿습니까? 네. 여러분은 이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동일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여러분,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은 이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이다라고 믿어왔습니다. 즉 구약의 하나님은 율법과 공의를 강조하는 어쩌면 아주 잔인하고 냉혹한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반면에 신약의 하나님은 자비와 구원을 베푸는 이런 사랑의 하나님으로 생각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구약의 하나님은 믿지 않고 신약의 하나님만 믿는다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이 구약의 하나님은 사람들을 쓸어버리시고 분노하시고 또 진노하시는 그런 무섭고 두려운 하나님처럼 생각이 되어지고, 신약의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와 사랑이 가득해서 용서하시고 위로하시고 또 구원을 베푸시는 그런 선한 하나님으로 생각이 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이 구약과 신약이 다르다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 재림교회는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동일한 하나님이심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림교회의 기본교리책 제1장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 구약과 신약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진리들은 불가분리의 관계이다. 그것들은 서로 모순되지 않는다. 하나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신약과 구약은 무엇이다? 하나이다. 여러분, 우리 재림교회 교리책에 나와 있는 이 설명과 같이 우리 재림교인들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하나임을 믿습니다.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서로 동일한 하나님이라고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우리 장고항교회 성도님들도 모두 아마 이 구약과 신약이 하나이며 동일한 하나님을 나타내주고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동의하시고 또 이렇게 믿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서로 같으며 또 서로 모순되지 않는 진리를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우리가 믿고는 있지만, 오늘 우리가 시작하면서 읽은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과연 정말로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이 맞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레위기 24장 19절과 20절은 이러한 말씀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여러분, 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군가가 다른 사람의 뺨때기를 때리면 그 뺨을 맞은 사람은 그와 똑같이 상대방의 뺨을 때려서 갚아야 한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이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신약 성경에 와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 마태복음 5장 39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여러분, 구약 성경과는 달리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른편 뺨을 맞거든 왼 뺨도 돌려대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기서 이 오른편 뺨을 맞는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이 모독을 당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당시 사람들은 대부분이 이 오른손잡이였는데, 여러분, 이 오른손잡이가 상대방의 오른편 뺨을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오른손잡이가 그냥 이렇게 손을 휘두르게 되면 상대방이 어디가 맞게 됩니까? 왼뺨이 맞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상대방의 오른편 뺨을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까? <laughs> 네. 여러분, 상대방의 오른편 뺨을 치려면 이 오른손 손등으로 때려야 합니다. 이 오른손 손바닥으로 때리는 것이 아니라 손등으로 때려야지만 상대방의 오른편 뺨이 맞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손등으로 상대방의 뺨을 친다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인격을 완전히 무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인격의 모독을 당한 오른뺨을 맞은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까? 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면서 그 상대방의 뺨을 똑같이 갈기는 것이 아니라 왼쪽 뺨도 돌려서 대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여러분 동일한 하나님이 맞습니까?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이 지금 동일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여러분, 구약에서는 분명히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뺨을 맞으면 상대방의 뺨도 똑같이 때려야 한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신약에 와서는 왼 뺨도 돌려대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좀 모순되어 보이는 그런 성경절들을 보게 될 때에 때때로 혼란이 오기도 합니다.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동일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사실에 의문점이 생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엘렌 G. 화이트 여사가 적은 글을 읽다가 깜짝 놀랄 만한 기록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참이나 고민하게 만든 깜짝 놀랄 만한 글을 화이트 부인이 기록을 해주셨는데, 산상보훈 책 70페이지에는 이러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악한 사람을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이 말씀은 구약 성경의 교훈을 반복한 데 불과한 것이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을지라. 여러분, 지금 엘렌 G. 화이트는 제가 정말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을 기록해 주셨는데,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완전히 동일한 말씀이며 반복되어진 말씀에 불과하였다고 엘렌 G. 화이트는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말씀하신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을 돌려대라고 말씀하신 신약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이 완전히 똑같은 말씀이며 그저 반복되어진 말씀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한참 동안이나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말씀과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편도 돌려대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어떻게 똑같은 말씀일 수가 있습니까? 이 두 개의 말씀은 누가 봐도 서로 완전히 대조되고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입니다. 한쪽 말씀은 뺨을 맞았을 때에 나도 상대방의 뺨을 때리라고 하는 말씀이고, 한쪽 말씀은 뺨을 맞았을 때에 왼뺨도 돌려대서 한 번 더 맞아주라고 하는 말씀인데, 도대체 어떻게 이 두 개의 말씀이 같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구약 성경의 말씀과 신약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보기에 완전히 다른 말씀처럼 보여집니다. 이 두 개의 말씀은 완전히 다른 말씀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글을 정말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사실 이 두 말씀이 완전히 동일한 말씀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구약 성경의 말씀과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라고 하는 신약 성경의 말씀은 완전히 똑같은 말씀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왜 이 두 개의 말씀이 사실은 똑같은 말씀이며 그저 반복되어진 말씀에 불과한지 그 이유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구약의 말씀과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라고 하는 신약의 말씀이 서로가 같다고 하는 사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 사람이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은 세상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내가 오른뺨을 맞은 피해자라고 하는 그런 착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주 많은 경우에 우리가 맞은 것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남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은 일만 기억을 하고 남들에게 피해를 당한 것만 기억을 하고 남들에게 맞은 일들만 기억을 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리가 오른 뺨을 맞은 당사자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언제나 우리 사람은 오른뺨을 맞은 피해자가 아니라 오른뺨을 때리고 왼뺨도 때린 가해자입니다. 성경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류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가해자로 여기고 계신다는 사실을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여러분, 여기 있는 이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은 우리가 가해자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을 한 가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지난번에 이 부분에 대하여 설명을 드릴 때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우리 세상 모든 사람들은 우리의 형제가 되어주신 예수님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들을 한 가해자들입니다. 성경적 관점에서 우리 세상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피해를 입힌 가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에게 있어서 우리 모든 사람은 모두 가해자입니다. 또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 모든 인류는 가해자입니다. 우리 사람은 어떤 가해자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임을 당하게 만든 가해자들입니다. 여러분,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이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범하게 되었을 때에 아담은 바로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든 가해자가 되었습니다. 아담이 죄를 범하게 된 바로 그 순간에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아담이 그 아담의 죄를 대신 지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이 이미 창세전에 계획되어졌으므로 아담이 범죄를 하게 되는 바로 그 순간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만든 가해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으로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게 만든 가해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게 만든 끔찍한 가해자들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5장 39절부터 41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 사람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 가해를 가하였는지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여러분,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가해자에 관한 내용들은 사실 우리 자신에게 가해를 당한 상대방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오른편 뺨을 친 사람, 즉 사람에게 인격 모독을 가하고 손등으로 그의 얼굴을 때림으로 상대방에게 모욕을 가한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었습니다. 우리 세상 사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오른편 뺨과 왼 뺨을 때린 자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 50장 6절은 우리가 예수님의 뺨을 때린 가해자들이었다는 사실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하여 대제사장과 또 헤롯에게 신문을 받으실 때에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하여 등에 채찍을 맞으셨으며 얼굴에 있는 수염이 뽑히셨으며 그분의 뺨을 맞음으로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른편 뺨을 때렸고 그분의 왼뺨을 때린 가해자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요한복음 18장 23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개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그 군인들은 예수님의 겉옷을 빼앗게 되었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의 겉옷을 벗겨서 네 깃에 나뉘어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군인들은 예수님의 속옷까지도 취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분의 속옷과 겉옷을 사람들에게 벗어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옷을 벗기고 그분의 겉옷을 벗긴 가해자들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요한복음 19장 17절은 이러한 말씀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사람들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 사람 스스로가 지고 가야 했던 무거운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이 해골이라 하는 곳에 걸어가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라고 하는 그 무거운 짐은 사실 예수님 자신이 지셔야 했던 짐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죄인들이 지고 가야 했던 짐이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자들이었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이 죄의 결과를, 그 무거운 사망의 짐을 우리 자신이 원래는 지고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은 그 무거운 죄의 짐을 누구에게 지워주게 되었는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지워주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라고 하는 그 무거운 짐을 예수님으로 하여금 지고 걸어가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사실 가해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오른편 뺨을 때렸고 우리가 예수님의 속옷과 겉옷을 벗겼으며 우리가 예수님에게 무거운 짐을 지고 가도록 하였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 세상 사람들이, 오늘 우리 모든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든 가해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오른편 뺨을 때리고 또 그분의 옷을 벗기고 또 무거운 짐을 지고 가도록 핍박을 가하였을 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우리 사람들에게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고 하시면서 우리의 뺨을 때리셨습니까? 또 우리의 옷을 벗기셨습니까? 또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도록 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사람들에게 오른뺨을 맞으셨을 때에 왼뺨도 돌려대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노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시면서 그저 그분의 몸이 상하도록 사람들에게 내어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 사람들에게 옷을 빼앗기셨을 때에 그분의 속옷까지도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의 겉옷과 속옷을 모두 벗으시고 십자가에서 발가벗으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 사람들이 그분에게 죄라고 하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도록 하였을 때에 그 무거운 죄의 짐과 십자가를 지시고 오리를 넘어서 십리까지 가신 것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멀고도 먼 사망의 골짜기까지 친히 걸어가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악을 행한 우리들에게 악으로 갚지 않으시고 도리어 선을 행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한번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가해자가 되었던 우리 모든 인류는 여러분, 예수님께 무엇을 받았습니까? 우리 모두는 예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악을 받았습니까? 아니면 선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님으로부터 선한 행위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에게 선을 행하여 주셨고 갚을 수 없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법에 따르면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 무엇을 돌려드려야 하는 자들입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선한 행위를 받았고 예수님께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예수님께 갚아야 합니까? 네, 여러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예수님께 받은 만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만큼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선한 행위를 예수님께 다시 돌려드려야 할 의무가 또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한 행위를 당하였을 때에 그 악한 행위를 그대로 돌려주는 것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법칙인 것처럼 우리가 선한 행위를 받았을 때에도 그 선한 행위를 돌려주는 것 또한 눈에는 눈, 그리고 이에는 이라고 하는 법칙입니다. 우리가 받은 만큼 돌려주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법칙인데, 우리가 선한 것을 받았으면 그 선한 것을 그대로 갚아줘야 하는 것도 이 법칙에 포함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오른편 뺨을 맞았을 때에 왼편도 돌려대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가 오른편 뺨을 맞았을 때에 왼뺨도 돌려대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 사람들로 하여금 눈에는 눈, 그리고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법을 실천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선한 행위를 나타내 주셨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 이제 우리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법에 따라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행위를 나타내고 은혜를 베풀어주는 자들이 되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약 마태복음 5장 39절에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라고 하는 이 말씀과 구약성경 레위기 24장 20절에 기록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근본적으로 같은 말씀이며 그저 반복되어진 말씀에 불과한 것입니다. 가해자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한없는 그 은혜를 받았으므로 그 은혜를 받은 만큼 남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선한 행위를 나타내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가해자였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우리 가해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선한 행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악을 행한 우리들을 대적하지 않으시고 선으로 갚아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제 예수님께 받은 선한 행위들을 갚고 돌려드리며 살아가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 모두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법을 항상 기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와 구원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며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